지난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1,000만 명가량이 찾아올 정도로 박람회 폐막 후 새 단장을 마친 순천만 국가정원이 다시 문을 연다. 디지털과 문화 콘텐츠를 정원에 접목, 우주인도 놀러오는 순천을 내걸었습니다.
어디 보자. 우주까지 소문이 자자한 순천만 국가정원으로 가보자고. 에이, 자. 아, <laughs> 우와, 정말 아름다워. 지구는 역시 특별해. 에? 방금 하늘에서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.
궁금한 건 못 참지. 그럼 얼른 가보자고. 아, 어, 어, 아, 어,
안녕, 난 루나야. 우주에서 왔어.
어? 우와, 토끼가 말을 한다.
거북이도 말해.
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진짜?
얘네가 말을 하잖아.
너희도
말하고 있잖아. 이 시대에 공룡이 있는 건 괜찮고? 하긴, 정말 우주에서 온 거야?
하긴. 와, 멋지다.
난 북이야.
난 용용이라고 해.
함께 구경하자. 이곳엔 볼 것이 정말 많은 것 같아.
우와, 오, <laughs> 우와,
이곳의 모든 것이 놀라워. 지구는 정말 신비롭구나. 아, 이 별빛, 우주에서 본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야. 아, 꽃들이.
와, 꽃들이.
아, 큰일이야. 이 아름다운 정원이 위험에 처했어. 아, 지구의 환경이 변하고 있어. 원인을 찾아야 해.
우와, 천천히 하나씩 나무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.
자, 호수를 채워야 해. 내가 할 수 있어.
우리가 해낼 수 있어. 이곳을 반드시 구해내야 해. 아, 우리가 해냈어. 자연이 다시 살아났어. 우리가 시작한 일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냈어. 이제 모두가 함께 이곳을 지킬 거야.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은 정말 특별했어. <laughs> 지구를 지켜줘. 언제든 다시 돌아올게. 지구는 내게도 소중한 보물이야. 지구를 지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야. 꼭 기억해줘.
아, 야, 어, 예.
<laughs>